트래버스 차량 주행 충전기 설치하고 영상 남깁니다. 차종은 트래버스고요. 자, 시동을 지금 걸어 놓은 상태이고, 트래버스 앞에 본네트에서 배터리 여기 슈즈 홀더 연결해서 실내 쪽으로 안쪽으로 다 꼼꼼히 다 묶어서 실내로 들어갔고요. 뒤쪽에는 후면부는 지금 바닥에 뒤에 글러브박스를 뺐고요. 밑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입니다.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이 계단형으로 돼서 바닥까지 완전히 푹 파여져 있어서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데, 스페어 타이어를 빼게 되면 여기에 웬만한 파워뱅크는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여기 주행 충전기는 혹시 여기 매립을 하실 수도 있다고 하셔서 안쪽에다가 넣어 드렸는데 사이즈가 슬림하고 작다 보니까 이 안쪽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팬 형태로 강제 순환을 시키면서 <clears throat> 냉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환기가 되면 여기가 다 덮인다고 해도 바로 위쪽으로 위에서 이렇게 아래를 보면 충전기가 보이죠. 저 안쪽에 충전기가 바닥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바닥까지 보여지는 효주 충전기가 보이네요. 저 라벨이 있는데, 시리얼 라벨이 옆에 있는데 잠깐 보면 여기 보이죠. 그래서 위쪽에 뚜껑 부분이 다 이렇게 벤트가 뚫려져 있어 가지고 이쪽으로 충분히 순환이 될 것 같습니다. 환기 및 공기순환식으로 해서 냉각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위치를 해줬고, 지금 충전 상태 19.37A 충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냉동고를 하나 켜고 있는 상태고요. 충전기를 20A로 지금 설정이 되어져 있는데 충전 전류를 30A로, 충전 전류 설정은 1번 10, 2번 20, 3번 25, 4번은 30A. 배터리 선택은 여러가지 선택이 있는데 이제 납산 배터리, float 충전, 일반 충전, 소리 동작은 소리 나게 할 수 있는 거. 위에 충전 중지 같은 경우는 충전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마음대로 편하게. 추가 충전 모드, 안전 충전 모드는 추가 충전은 앞에 배터리가 여유가 있을 때 좀 더 충전, 안전 충전 모드는 겨울철이나 이럴 때 냉간 시에 시동을 걸고 워밍업을 하는 동안 한 5분 정도를 쉬었다가 그 이후부터 충전을 시작하는 모드. 차량 배터리 모드는 앞에 블랙박스를 연동을 시키셨을 때 배터리를 빼거나 배터리가 없거나 AS를 보냈거나 이럴 때 배터리가 없을 때 차량에 있는 배터리로 블랙박스를 구동하게 하는 그런 모드입니다. 이렇게 많은 설정을 휴대폰 어플을 통해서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고 껐다 켰다 모두 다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설정 저장을 해서 20에서 30A로 바뀌었고요. 지금 현재 29.92A, 지금 앞에 냉동고에서 가져가는 것을 빼고 나면 딱 30A를 충전을 하고 있다고 보십니다. 예, 대물 파워뱅크의 240A 파워뱅크고요. 예, 이렇게 주행 충전기를 설치 완료해 드렸고, 차종은 트레버스 차종 셀링크 네오 플러스 주행 충전기 설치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